어린이집 하원하고 장난감 은행에 왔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아 놀이방에서 놀고 가기로 했어요.
장난감 빌린 거 하고 새로
저번 주에 대여했던 두 가지 장난감 반납하고 새로 대여하려고 합니다.
잠깐만 놀고. 이건 뭐지?
보여요.
응?
보여요. 그냥 찾아만남매.
사탕? 고마워. 아, 입에 진짜로 넣지 말고. 슝. 어, 빌린 거야, 우리 둘째.
마감 시간이 다가와서 얼른 반납하고 새로운 장난감 대여해 갑니다.
쩌쩌 빌린 거지? 집에 가서 갖고 놀자, 우리. 그거 딱 바짝 들어야지. 그렇지. 딱 들어. 아이스크림 차 빌렸어요. 이거 하겠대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뭐야?
우다 우다 네, 네, 우다 좋아.
아, 우. 내 의자 졸래. 그래, 가져가, 가져가.
응,
아이고.
짠!
응,
요즘 아주 구슬 아이스크림에 빠져가지고.
응, 응.
어떻게 해주라고?
저기 아빠도 할 거야.
어떻게 해주라고?
가질게요.
아, 까줘요?
제 성격이 급해서 쩌쩌가 말하기도 전에 먼저 해결해 줄 때가 있는데 쩌쩌가 스스로 원하는 걸 말할 때까지 기다리려고 노력합니다.
잠깐만. 엄마 이거 숟가락으로 한번 이거. 음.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아빠 자주 거야.
아이고.
네 번째 결혼기념일 휴가를 보내려고 거제에 왔습니다.
우와. 와, 잘 익었네.
저희가 일 박 휴가를 보내는 동안 할머니 할아버지가 쩌쩌를 봐주시기로 했어요.
음! 맛있어.
아, 이거를 좀 찍어서 줄라 했는데 그냥 손.
오, 맛있어. <laughs> 왜, 배는 왜 이렇게 데치는데, 배는. <laughs>
받아고
뭐 봤어?
멍멍이 받아줘.
멍멍이 봤어요? 멍멍이가 어떻게 했어? 그렇게 했어?
보여주지 엄마.
멍멍이 보고 싶어요? 저야 엄마 아빠 어야 갔다 올게. 할,
나도 갈 거야.
할머니 할아버지랑 놀고 있어, 알겠지?
나도 갈 거야.
응?
나도 갈 거야.
이따가 이모도 온대, 이모.
나도 갈 거야.
그럼 할아버지랑 삑 하러 갈까? 알았어. 그러면은 또 잠바 입고 신발 신어. 가자.
아까 다 가지고 갖다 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누구 건데요?
네, 나 가지고 갖다 줬다고.
어디서 꺼냈냐고.
저기 아빠 찍었다 해야 돼.
할아버지 거에서 꺼냈어.
그래서 잘 눌러. 자, 여기 여기 있어.
그래, 저루. 오케이.
안녕. 엄마 안녕해.
할아버지랑 잘 놀고 있어?
아빠, 엄마 안녕.
엄마 아빠 잘 갔다 올게.
안녕. 갔다 와.
잘 놀고 있어? 음, 말 잘 듣고.
응. 말은 잘 안 들을 거예요.
<laughs>
<laughs> 잘 갔다 와.
바이바이. 첫 번째 장소는 미미오 카페 왔습니다.
소중한 휴가를 즐기기 위해 아침 일찍 출발했습니다.
작년 기념일 때도 여기 와서 커피 마셨던 것 같은데 또 왔어요. 너무 좋아서. 아직 오픈 전이라 기다리고. 와,
유명한 카페에다가 주말이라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너무 일찍이라 그런지 저희밖에 없었어요. 차 마시고 통영으로 왔습니다. 충무김밥 포장해서 이순신공원 가기로 했어요.
이순신공원에 왔습니다. 충무김밥 사가지고 여기서 좀 쉬다가 숙소로 가려고요. 와, 오르막길 올랐더니 숨이 엄청 차네요. 와,
오랜만에 이렇게 데이트하니 연애할 때 기분이 나더라고요.
위에서 아꼈었던 커피까지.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숙소로 이동했습니다.
숙소에 왔어요. 수영하러 갈 겁니다. 뭐야? 오, 오, 이야, 와, 뷰가 엄청 좋아요. 음, 언니 껍데기 집하고
수영하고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인기가 엄청 많아요.
처음에 찾아보고 간 고깃집이 자리가 없어서 여러 고깃집 중에 한 곳 찍어서 왔는데 여기도 대기가 엄청 많았어요.
여섯 시인데 대기. 대기.
맛있는 거 먹을까?
오랜만에 둘이서 고기랑 술도 한잔하니 행복 그 자체였습니다.
맨날 이렇게 사, 어, 먹고 살 수 있으면은 천국이 따로 없어요. 그래도 우리 쩌쩌랑 어떻게 바꿔? 어?
그건 그렇지.
숙소 밑에 산책 나왔습니다.
숙소로 돌아와서 소화시킬 겸 숙소 밑 산책로 걷기로 했어요.
고기 먹고. 쩌쩌 안 보고 싶어?
아직.
그럼 언제 보고 싶을 예정이야?
내일.
<laughs> 아, 그렇군. 그렇군. <laughs>
산책하다 보니 유람선에서 불꽃놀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유람선에서 하네.
저희의 결혼기념일을 축하해주는 불꽃 같아 기분 좋게 감상했습니다.
예쁘다. 우리가 딱 여기 걸어오기 시작하네. <laughs> 우리 기념일을 축하해 주시는 건가요? 여보 또 이런 거 언제 축하했어? <laughs> 서프라이즈를 또.
꿈도 크다.
아, 진짜. 편의점까지 사왔습니다. 식단은 내일부터 하기로 했어요. 조금 날씨가 또 좋은데 오늘?
아이스크림에 라면까지 먹고 티비 보다가 행복하게 잠들었어요. 퉁퉁 부은 얼굴로 체크아웃하러 갑니다.
브런치 먹어.
어, 얼만데?
근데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
어?
안 보여?
어?
그래서 이걸 봤어. 이건 키링이래. <laughs> 근데 가격이?
와. 뭘요?
나나의 주전자 왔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브런치 먹으러 나나이 주전자라는 카페에 왔어요.
view가 엄청 좋네요. 바로 바다 앞이에요. 날씨도 좋고. 와.
실내 view도 좋았는데 디퓨저 향이 너무 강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야외에 있어도 좋더라고요.
스프랑 토스트 주문했어요. 여기서 같이 먹을 겁니다.
브런치를 끝으로 저희 부부의 소중한 휴가가 끝났습니다.
엄마, 아빠, 빨리 안아주세요, 아빠.
어이구, 잘 있었어. <laughs>
잘 있었어? 아이고.
뭐야?
짜잔.
잘한데.
응. 뭐예요?
마마야.
맞아, 멍멍 인형이야.
뭐야?
뭐야?
음, 그 멍멍이 잘 데리고 댕기네. 아주 소중하게.
이거 어디서 난 거야?
어이구.
돌멩이야?
아니야. 우리가 뽑아왔어, 일부러.
여기서 이천오백 원 주고 뽑아왔대잖아, 이거.
주려고.
할아버지랑 빡치게 하기 싫어?
할아버지 빡치게.
안 한대, 안 한대. 별론가 봐, 별로.
배고파요?
별론가 봐, 별론가 봐, 별론가 봐.
빨리 배고파요? 국수 먹는다 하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이랬더니 아니야, 국수 먹을 거야. 울어 울으려 그래.
아이고. 국수 먹자 그래, 국수.
심사가 안 좋아, 지금.
국수 먹을 거지?
가자.
포크를 달라 그래.
애기 포크.
어, 그걸로 하자.
이거.
음.
음, 고기가 짭짤하네. 어,
어, 고단수였어, 고단수.
천원 아빠 산다고?
어, 아빠 따라가기만 하면 돼?
어. <laughs>
빨리 밥 따라가.
가방 사고 집에 가서 먹는 거예요?
와, 이거 누가 사줬지요? 뭐야?
응. 나도 좋아해.
까요?
응아 닦아드리요.
응아 닦아줄까요? 어, 어, 줘봐.
이거 뭐.
아, 이걸로 응아를 닦을까?
닦아드리요.
엄마가 해줄게. 괜찮아.
어떻게 됐네?
그거 뭐라고? 뭐 만들었어?
아파트야, 아파트.
누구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야.
누구 아파트야?
이모 아파트야.
이모 아파트 만들었어?
짜잔.
짜잔, 보자. 잉? 이야, 또. 이번엔 누구 거?
아버지, 아파트.
할아버지 아파트?
아파트란.
아파트 짠.
응? 아파, 아버지, 아버지가 어떠더니?
떨어졌네.
제 재미가 아직 있다. 아빠가, 음, 짜잔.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이모 아파트야.
이모네도 이모 아파트야?
맞을 거야. 아파트야. 짜잔, 아파트란.
이모 줄 거야, 이거?
이모 아파트 줄 거야.
아, 이모 아파트 줄 거야? 아, 이모 행복.
<laughs> 누구야?
요즘 부쩍 자기 생각을 말로 잘 표현하는 쩌쩌입니다.
뭐야?
뛰어 뛰어.
말이 안 느는 것 같다가도 어느 순간 쑥쑥 커 있어요.
싫어 싫어? 뭐가 싫어?
왜 아빠가 있었대요 있었대요?
그랬어요? 뭐예요? 응? 대체 뭐예요? 오잉? 까꿍. <laughs> 응? <laughs> 띠그루루. 자자 이제. 우리 이제 자러 가요. 자러 가자.
아니야, 뭐야.
왜? 코야로 가야지 이제.
이게 이게 이게
응. 슈피책 챙겨가지고 가자.
이것도
아, 그것도 몇 개 읽을 거야?
맞게 초콜릿.
응?
응.
응, 자, 가자.
지금 집에 에어컨이 없어서 창문형 에어컨을 구매했습니다. 내년 초에 들어가는 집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을 넣었는데 큰 방하고 거실 주방에만 옵션을 넣어서 작은 방에 설치해줄 겸 올여름 에어컨 없이 버틸 자신도 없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네.
잘 살려.
음, 네.
어, 이제 철거할 때는 옆에
네네네.
너무.
설치를 다 해주시고 가셨고요. 이 침대 쪽에밖에 설치가 안 돼가지고 제일 큰 변수예요. 저는 이쪽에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침대 방향을 바꿔야 되나 고민입니다. 몰랐는데 에어컨 멀티탭은 또 에어컨 전용으로 사야 된다고 하네요. 처음 듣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에어컨 전용 멀티탭도 구매를 해야 합니다. 음, 디자인이랑 색깔 예쁘네요.
설치 기사님 보내고 숙주나물 만들었어요. 바쁘고 귀찮다고 집밥을 안 해먹기 시작하니 대부분 냉동식품에 배달음식을 자주 먹는 것 같아 정신 차리고 건강하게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 먹고 힘내서 장조림도 만들어 봅니다.
어린이집에 하원시키러 가면 집에 잘 안 가려고 하는데 수박 먹자고 설득해서 겨우 집에 데려왔어요.
수박이 아삭아삭해? 음, 야매.
봐봐, 아까 아깝게.
수박. 아삭아삭해 수박이.
어떻게 된 거야? 분리수거하는 날이어서 분리수거 해야 돼요.
아빠 보면 뚱뚱
비오는 이번 주말 쩌쩌 이모의 드레스픽을 도와주기 위해 거제에 왔습니다.
아유, 잘하네.
아 차가 비 오네.
꽁쭉 꽁쭉꽁쭉 뛰는 거 뛰는 거 보니까 신났어.
비야 비야 가거라.
어이?
<laughs> 밥 먹고 기분 좋아졌나 봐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당이 올라왔어요. 당이 올라온다. 커피 마시러 갈까?
맞다다, 맞다다, 맞다다. 네? <laughs> 재밌지?
재밌어? 또 해줘.
재미,
어떻게 하는 거야?
재밌. 아야. <laughs>
봐봐봐.
야, 채로 바로 넣잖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라면인데 되게 싱거워.
가볼까?
엠에스지
가볼까?
어딜 가봐.
저기 저기 있어.
저 밑에 짹짹이 있어, 짹짹이.
짹짹이 있는데 가볼까?
저기,
할머니하고 가볼까?
할머니 가보자.
여기 저기 있어. 저기.
그럼 딱 한 번만 가보자.
응.
한 번만.
열로 문 열고 가봐.
응?
손녀의 부탁에 홀린 할머니는 한참을 쩌쩌를 위해 밖에 있었어요.
어렵게 용기 내서 꺼낸 말.
비가 와서 집에서만 놀아야 하지만 실내에서도 잘 노는 쩌쩌는 탁구공 하나를 구해와서 신나게 놀고 있네요.
효정이에게 가장 중요한 일과는 엄마를 돌보는 일. 제 시간에 챙기지 않으면 돌발 상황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엄마, 닦으세요.
그 보지 못하고. 아픈 엄마의 마음에도 조바심 내는 아빠의 마음에도 평온이 찾아오길 바라봅니다.
토요일 하루는 이렇게 집에서 놀다가 끝났습니다.
효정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죽이겠다고 선언을.
응, 어우.
일요일 아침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채소 주스를 마시고 있어요.
얼굴이 먹었어.
닦으면 되지.
쩌쩌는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있고 저는 쩌쩌 이모랑 만나 이모에게 어울리는 드레스 고르는 걸 도와주러 갑니다.
이모 웨딩드레스 고르러 왔어요.
지근지근.
오, 예뻐요.
맞죠? 이 드레스.
좀 더 보여주세요.
응?
네.
이게 제가 힘드나요? 오는 사람이 힘들지.
하필이면.
할아버지 할머니랑 공원 나들이 하다가 엄마 찾으러 왔네요. 이모 이모부 예복 잘 고르고 다 같이 점심 먹으러 갑니다.
많았지. 잠 다 달아났어?
오늘 이제 결혼식 끝내고 밥 먹고 있겠네 오늘은.
음.
잘한다.
아니야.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머리 씌워주세요.
알았어.
예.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멋쟁이 할아버지네.
좋아요. 좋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laughs> 팔 아파.
자기 들으려고 그래.
나 이쪽 이쪽 팔이 아파 아직까지.
다리 아파? 다리 안 아파? 안 걸을 거야?
쩌쩌를 만나면 항상 땀이 나고 숨이 거칠어지는 이모부. 늘 저렇게 재밌게 해주니 이모부를 어찌 안 좋아하겠어요?
이걸로 줄 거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야, 멍멍이 못 만나. 일로와. 이리 오세요.
뭐, 뭐 시시, 응, 응, 이러면서.
갇혔다, 갇혔어. 아, 참.
후 해봐. 세게. 응?
저는
음, 거기도 있네. 후. 우와, 날아간다.
가자, 가자.
어디 있어? 여기. 음, 찾았다. 이거 누가 만들어줬어?
어머니가 맞춰줬어.
그렇구나.
어머니가
좋겠다.
하고 우와.
꽃반지 풀러졌네. <laughs> 우와, 예쁘다.
한참을 정원에서 잘 놀다가 집으로 갑니다.
화났다고?
표정 화났어 지금.
결국 차에 탄 지 십 분 만에 잠이 든 쩌쩌입니다. 이번 주도 이렇게 지나갑니다.
엄마가 먹어가지고 아빠가 좀 여자고 놀아주고 하면.
기절 기절.